네.
사실은 이 광화문에 나와서 욕을 많이 먹고 계시는데
아, 저 욕 안 먹습니다.
욕 안 먹어요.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맞죠?
예, 광화문 나오니까 칭찬받습니다.
<laughs> 박수 한번 해, 박수 한번 해.
감사합니다.
아, 또 한 가지씩 짚어보고, 그 한동훈은 정치하면 돼요, 안 돼요?
어제 저녁에 한동훈이 SNS에다가 글을 올렸습니다.
뭐라?
저는 국민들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올렸냐면 요즘 홍준표 시장이 한동훈에 대해서 당신은 윤석열을 배신했다 이렇게 하니까 그게 못 참았던가 봐요. 저는 국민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그럼 저 윤석열은 배신했다는 아, 배신하지 않는다.
배신했다는 거죠. 네, 역설적으로. 네. 국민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배신했다는 거거든요, 자신이. 근데 여러분들, 정치인이 국민을 배신하는 일이 뭐냐? 선거에서 지면 배신 때린 겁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윤석열도 배신하고 선거도 지고 한동훈은 배신자 맞는 겁니다.
이번에 투표 빵표, 한 표, 두 표, 세 표 나온 지역이 470개 투표소야.
예. 네.
이거 정상입니까?
완전하게 비정상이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자료를 하나 준비했는데 이거 하나 띄워줘 보시면은, 예.
그래요?
자, 여러분들 이 위에 뭐 별건 아니지만 이 좌우에 보면은 10사람씩 돼 있죠. 4명, 2명, 4명, 2명. 빨간색으로 X표를 친 게 그게 뭐냐? 국민의힘의 비례대표, 국민의힘 플러스 자유통일당 관련해서 비례대표를 포기한 사람의 수치예요. 예, 그러니까 거의 10명 중에 2사람은 포기를 했다는 거예요. 비례대표를. 근데 민주당은 다 투표를 했어요.
그렇구나.
자, 그럼 여기 또 한번 자료가 있는데 재밌는 지역이 있습니다. 저기 수원시 영통구. 여기 김준혁이라고 그래갖고 막말해갖고 저희 자유통일당도 엄청나게 가서 싸운 지역입니다.
네.
이거 문제가 된다. 구호 사퇴해라. 근데 그 지역을 보니까 어떻게 돼 있냐? 저희 보면 마이너스 6.1이라고 돼 있는 건 뭐냐면요.
마이너스가 뭐요?
그러니까 10명 중에 100명이라고 계산하면 됩니다. 100명. 100명 중에 6명이 더 민주당하고 조국당을 찍었다는 거예요.
이야.
플러스가 됐다는 거죠. 플러스.
아하.
네. 저기 보면은 국민의힘은 27이죠. 27은 뭐냐면 국민의힘하고 자유통일당을 지지한 사람은 100명 중에 27명이 비례대표 투표를 포기했다 이거예요.
100명 중에 27명, 그러니까 27%가 포기를 했고, 민주당 그리고 조국당은요 100명 중에 100명이 다 투표했고 6명이 더 투표했다는 얘기입니다.
야,
여러분들 이거 이해가 되십니까?
야,
자, 김준혁 때문에 야 쪽팔리다, 창피하다, 그래서 민주당 사람들이 투표를 안 할 줄 알았어요.
아하,
그 지역에 이수정이라는 프로파일러 출신의 국민의힘 후보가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더 투표를 했다 이거예요. 전국적으로 보면요, 무효표가 한 2,000표 구당 나오는데 여기는 무효표가 4,500표가 나왔습니다. 4,500표.
야,
그런데 그 무효표 중에서 가장 비율이 높은 게 누구냐? 바로 국민의힘과 자유통일당. 이해가 상식적으로 안 되죠. 오히려 자유통일당이나 국민의힘은 더 나가서 김준혁을 심판하기 위해서 투표를 했을 텐데 이분들은 나가서 무효표를 시키고 민주당은 더 나가서 이런 막말하는 사람을 찍어줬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상식적으로 이해됩니까? 아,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잖아요. 민주당은요, 그 다음날 이제 선거가 끝나고 난 다음에 수원정에 무효표가 4,000표가 넘었다.
아하.
이거 김준혁 후보는 아주 심각하게 받아들여라. 이렇게 논평을 했어요. 그 사람들은 분석을 안 해본 거죠. 당연히 민주당을 찍을 사람들이 많았을 것이니까, 아니, 그 민주당을 포기한 사람들이 많았을 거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당선됐다. 자, 너 이거 심각하게 받아들여 라고 얘기했는데 분석을 해보니까 거꾸로예요. 국민의힘과 자유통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의 포기한 비율이 비례대표만 27%, 민주당은 거꾸로 6명이 더 투표를 했다. 조국당하고. 여러분들 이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민주당에서도 이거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김준혁이 당선됐을 때 그런 말 한 거 아닙니까? 무효표가 많은데 우리 쪽에서 무효표가 많았어 라고 얘기한 거죠.
전국의 무효표가 130만 표죠.
131만 표에.
아니, 그렇게 중풍 환자가 많습니까?
저는 납득이 안 되는 게 131만 표가 그러면 민주당도 반, 국민의힘도 반, 이 정도 돼야 됩니다.
네.
자유통일당도 반, 다 합쳐서.
아니, 젊은 사람들은 거기에 찍을 때 선에 걸치게 안 찍을 거 아니야. 이게 다 이제 중풍 환자들이 손이 떨려가지고 선이 걸치도록 찍었다고 쳐도 중풍 환자가 130만이 되냐고.
그것도 말이 안 돼. 나가시는 분들은 중풍 환자가 별로 없습니다.
없지.
그리고 또 하나, 연장자일수록 투표를 훨씬 더 섬세하게 합니다.
맞아.
왜냐하면은 이분들은 긴장이 되고 또 많이 투표를 했잖아요.
맞아. 그렇지. 경험상.
경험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렇지.
젊은 사람들은 투표 경험이 별로 없어요. 나가서 긴장할 수 있는 게 오히려 이제 젊은 사람들이 더 긴장해서 실수를 할 수 있고, 투표를 오래 하신 분들일수록 더 잘 알고 계세요. 그리고 집에서 연습까지 해간대요. 틀리지 않으려고. 그러니까 오히려 연장자가 무효표가 많다는 건 이거 거짓말이고요. 젊은 사람들일수록 실수하는 표가 많다. 이게 정답입니다, 여러분들. 130만 표가 넘었는데 그 표가 반반이다. 국민의힘도 반이고 민주당도 반이다. 그럼 이해가 되는데 그게 아니라 좀 전처럼 오히려 국민의힘의 사표가 훨씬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제가 봤을 때 130만 표 중에 보수층의 표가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거의 100만 표가 넘는다.
90%는 자유통일당 표야.
그렇죠.
그렇지.
그러니까 거의 100만 표의 자유통일당 표가 사라졌다. 실질적으로 여론조사를 해보면 여러분들 마지막에 리얼미터가 4월 8일 날 한 조사가 5.9가 나왔습니다. 5.9. 근데 이틀 만에 4% 이상이 날아갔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거는 선거공학적으로 말도 안 되고 통계학적으로도 말이 안 된다. 그러면 그 4%는 어디로 갔냐? 그게 바로 4.4%. 여러분들 이번에 무효표가 4.4%입니다. 자유통일당이 지지율이 깎아먹은 게 4.4%. 어쩌면 이렇게 정확하냐 이거예요, 여러분들. 도둑질 당한 겁니다. 지역구에서 0표가 나온다? 0표가 나올 수 없는 게 자유마을 조직이 3,000군데가 있고 그 조직마다 작게는 100명, 많게는 수천 명씩 있는데 어떻게 0표가 나옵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도둑질 당한 겁니다, 이게.
그러면 결국은 이제 우리는 4.19로 일어날 수밖에 없어.
맞습니다.
부정선거 이거는 확실한 거니까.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해요. 증거, 목사님도 말씀하셨어요. 증거를 가져와라.
네.
증거를 가져와라. 그런데 지금 보니까요, 제가 이제 저희가 사실 수사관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지.
근데 사람이 죽어 있어요. 그러면 수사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지.
칼을 맞았어요. 그럼 증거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
근데 지금의 선관위나 이 경찰 수사 방식은 사람도 죽어 있고 칼도 맞았는데 누군지 잡아와야지만이 수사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지금 현실이에요. 이 지금 나온 이 선거 투표율과 여러 가지 상황을 회계사한테 주니까, 아유 대표님, 이거 회계장 보면요, 바로 이거 수사해야 됩니다.
하하.
예, 회사에서 나가는 돈, 들어오는 돈, 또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지출되는 돈 다 이렇게 계산하지 않습니까? 근데 누가 봐도 회계장부가 이상하면 이건 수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이거 점검을 하고 감사를 해서 수사 의뢰를 해야 되는 겁니다. 바로 이번에 선거 결과가 누가 봐도 이건 의심스럽다. 이거는 재검표해야 되고 수사해야 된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지금 선거에 의해서 살해당한 겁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살인을 당한 겁니다. 당연히 경찰은 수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4.19, 5.16식으로 우리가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됩니다.
도저히 이거는 그냥 넘어가면 안 돼.
그렇습니다.
전 국민이 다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버르장머리를 확실히 고치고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야 될 것입니다.
문제는 국민의힘입니다. 국민의힘이 당한 거 아니에요? 자유통일당도 당했는데, 그래서 일부 후보들이 아유 너무 억울하다. 이거 수원정 같은 경우 이수정 후보가 너무 억울하대요. 이 사람이 프로파일러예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지인한테. 야, 이거 누가 봐도 살인사건이다. 예? 이거 그냥 표만 보면 이거 누가 봐도 사건이다 이거는. 그런데 국민의힘에다 이런 얘기를 하면 말을 못하게 한다.
자,
아무 얘기 못하게 한다. 그래서 지금 많은 그 후보들이, 이번에 낙선한 후보들이 이거 안 되겠다. 자유통일당으로 가서 함께 싸우자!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말씀. 저 문재인을 저거 구속해야 돼요? 그대로 놔둬야 돼요?
당연히 구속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조국은 구속해야 돼요? 그대로 놔둬야 돼요?
이건 뭐 법원에서 <laughs> 구속하라고 그러고 하고 지금 구속을 안 했으니까 이건 뭐 100%입니다.
이재명은 구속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재판받고 있는데요. 선거법 위반 너무나 명백하고 대장동에서 배임 횡령 너무나 명백하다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말씀 한번 해주시죠.
여러분들, 누가 이재명을 풀어줬습니까? 한동훈 아닙니까? 누가 조국을 풀어줬습니까? 한동훈 아닙니까? 누가 문재인을 깜빵에 못 넣습니까? 한동훈 아닙니까? 누가 이번 선거 참패했습니까? 그런데 한동훈이 자기는 배신자가 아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한동훈은 배신자입니다, 여러분들. 다시는 정치에 발을 들이지 못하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왜 한동훈을 계속 언론들이 띄우고 있냐? 특히 조중동 이 사기꾼들 왜 그러냐? 바로 한동훈을 불러와서 대통령 탄핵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겁니다. 민주당 한동훈, 조중동 좌파 언론이 한 패거리가 됐다. 이거 우리가 막아야 됩니다.
그 중심에 바로 전광훈 목사님이 계십니다. 저는요, 전광훈 목사님께서 한동훈이 정치한다고 그랬을 때 큰일 났다 이 말씀을 하셨어요. 아마 여러분들 주일 예배에 3달 전에 방송 들으시면 다 아실 거예요. 다들 한동훈 잘한다, 비대위원 잘 뽑았다 했을 때 목사님이 큰일 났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거 왜 그러겠어요? 지금의 이 상황을 똑똑히 목도하신 겁니다. 선지자이시기 때문에. 우리 이제 목사님 중심으로 싸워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박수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이제는 4.19와 5.16 혁명으로 일어서야 됩니다. 이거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왜? 헌법도 무너졌고 체제도 무너졌기 때문에 이제는 국민 저항권으로 밀고 가야 돼요. 동의하십니까?